야, 이젠 들어와. 아, 뭐 이거
아 잠깐만. 아
스킨 계속 바. 이제 처음엔 기본 스킨으로 간단하게 참 참교육하겠습니다.
이건 뭐 별거 없네. 아 흑단 껴야 되겠다. 김민호를 암울하게 보내버려야 되겠다.
음, 나도 그럼 교육해야지.
그냥 뭐. 아 이래서 실력 차가 나는데 어떡? 민호가 딱 딱 내 포즈가 민호가 져가지고 그걸 바닥에서 보고 있는.
음, 바닥 보는 건 너인데.
민호 어떡하지? 이거 어, 어떡하지 진짜?
너 이거 가. 아,
아 먼저 맞았죠? 어 음. 아니 뭐 첫판인데 몸풀기지 뭐. 끝났지 뭐.
오늘 생각보다 많이 맞았다 나.
몸풀기인데 뭐. 아 그래, 그래도 뭐 아니 뭐
야, 계속 숨어가 숨어가지고 깔짝대는 거 봐, 다 같이.
아유 뭐 생각보다 첫판에 많이 맞으셨네. 그래도 뭐 역시 뭐 역시 뭐 그래도
나는 딱 하는 이게 숨어서 깔짝대니까 그렇지.
뭐 생각보다 쉽겠네. 뭐 이제 뭐 이기면 되겠. 별거 없네.
스킨 또 바뀌었지롱.
저렇게 처음부터 쪼쪼쪼 맞아대니까 뭐 그냥 별거 없. 저 겉멋 스킨 꼈죠? 겉멋 스킨 저거 다 다 쓸모없는 거거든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다 쓸모없는 거거든 저 겉멋 스킨. 맞았죠, 맞았죠, 맞췄죠, 맞췄죠. 개 아프죠, 개 아프죠. 아 원래 페페승승이니까 뭐 신경 안 써. 아니 뭐 이게 뭐 게임은 패패승승이 맛이니까 그냥.
아, 너무 쉬 너무 쉬운데.
아, 음.
자꾸 숨어있지 마세요. 저처럼 나오세요.
아유 지금 스킨 많다고 자랑하시면 김민호 씨, 제가 개찌발라 드리겠습니다. 김민호 씨가 왜 오버워치 태물이고 맥크리를 존나 못하느냐, 왜 점수가 올라가지 않느냐, 그거에 대한 오늘 제가 제대로 판정을 해드리겠습니다.
지금 털리면 어떡해?
지금 털리고 지금 털리고 있어.
김민호 씨, 왜 점수가 올라가지 않느냐, 왜 그대로인가, 왜 실력이 좋지 않은가.
어? 아, 친구랑 어차피 놀고 있는 거야. 바로 끌 수 있어. 야, 나 바지 하나만 챙겨줘.
이거 이 모든 것은 다 녹화가 되고 있습니다.
저기요, 저기요.
방금 저 총알 여, 총알 여섯 여섯 발레 끝나셨어요 방금.
조용히 하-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세요.
여기 재웠어, 여기 재웠어.
지금 뭐야? 조용히 해, 씨.
저 일 좀.
아유, 긴장도 안 된다, 이제.
뒤에 힐 좀.
그, 이제, 이제 뭐, 그래, 끝났다.
긴장도 안 돼.
아, 이번 라운드는 이길게.
내 잠만에 지, 이게 지, 집중하면 그냥 하거든. 그냥 이길 수 있거든.
아, 너무 내가 너무 펴줬네, 그냥.
우리 거점, 거점.
아, 지금 에임이 너무 극혐이었다 방금. 아, 숨어 있는 거 봐.
와, 저게 마스터 에임이라고 정말 실망입니다, 진짜. 씨. 에임이 그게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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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이제 다시 입 못하겠죠.
치트 썼다.
규태 규태가 더 잘하겠다. 어.
그건, 그건 절대 아니야. 그건 절대 아니야. 규태는 솔직히 왼손으로 해도 이겨. 저기요, 들어오세요. 김민호 씨.
진짜 왼손으로 해도 이겨?
아니, 왼손은 아니지. 그래도 걔도 사람 손인데, 새끼야.
방금 너무 못 사는데.
아, 민호 빼지 마, 빼지 마. 아, 빼지 마, 민호.
빼는 건 넌데.
아, 민호 빼지 마. 아,
아, 이제 이제 숨어서 안 나오네 또 이거.
왜 이렇게 빼, 민호.
아, 어, 많이 때렸어.
아, 야, 이거
아니, 왜 이렇게 못해?
뭐가?
녹화했어. 나가지 마.
<laughs> 뭐를?
어, 나, 나 팟찌야.
나 뭐론 아닌데?
아까 그게 팟찌네.
나는 빡빡이다. 야, 영주 가냐?
<laughs>